자, 오늘은 우리 인생의 목표 중 하나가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삶의 목표 중 하나입니다. 다른 하나의 목표는 뭘까요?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자유로워지는 것이죠. 머니를 많이 모으는 거, 돈을 많이 모아서 내가 하고 싶은 삶을 살 수 있는 거가 되겠고요. 다른 하나는 그 돈으로 충족해주지 못하는 무언가, 자기의 삶에서 불안감을 최소화할 수 있는 무언가, 내 인생을 온전히 독립시킬 수 있는 그 또 다른 하나의 축인 자존감, 심리적 부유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존중받지 못하는 그대에게 시리즈를 많이 찍었었어요. 이 말이 뭐냐 하면 저는 존중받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돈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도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돈을 모으는 방법에 관심이 많은 건 제가 돈을 많이 모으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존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저는 자존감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낮은 것 같아요. 제가 영상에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뭐 잘났고 자존감이 뛰어나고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안 불안한 삶을 살아요. 뭐 어디를 가도 편안합니다. 이렇게 돼도 편안하고 저렇게 돼도 편안하고. 다른 사람을 완전히 배제시킬 수 있나요? 궁극적으로 배제시킬 수 있으면 성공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없을 때, 나 혼자 있을 때, 혼자서 나 혼자 온전히 있을 때가 가장 편한 것처럼 다른 사람이 있을 때도 불구하고 내가 혼자 있을 때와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굉장히 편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면 자존감이 높다고 볼 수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을 만나면 굉장히 편해요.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 사람이죠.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 사람이고, 뭐 그러다가 얘기 나오면 뭐 얘기는 나름대로 또 술술 되고, 일이 있어서 내 갈게 그러면 가고, 뭐 그런 사람들. 어떨 때는 재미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편안하고 좋은 사람인 거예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도 편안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편안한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돈도 있어. 돈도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만났을 때 불편하다면 모임 같은 데 나가는 건 좀 어렵죠. 일단 내가 불편하고 내가 신경이 많이 쓰이고 내가 잘 토라지고 삐지고 그런다. 그러면 좀 어렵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나갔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 때문에 불편해. 그러면 그런 모임에도 나가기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면 다른 사람들 간의 관계도 되게 중요해지거든요. 뭐 내가 할 수 있는 <laughs> 거는 제한적이잖아요. 이제 뭐 그 나이에 대해서 뭐 운동을 빡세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게임을 엄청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혼자 할 수 있는 취미도 좋은데 제가 악기를 해보니까 내 혼자 악기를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랑 같이 악기하는 게 훨씬 재밌어요. 그 다음에 제가 악기를 하면 연주회 한 번 정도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이 내가 음악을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가 <laughs> 돈 좀 주고, 야, 내가 한번 들으러 와. 아, 돈 내고 듣는 게 아니고 내가 내 돈 주고서라도 다른 사람들 좀 들으러 오게. 그러니까 티켓 홍보도 하죠. 아, 공짜다. 일단 들으러 와라. 시간 조금만 내줘라. 뭐 그런 식으로 홍보도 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거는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축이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돈도 더 잘 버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할 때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일할 때 스트레스를 덜 받고, 우리는 편안한 사람이 좋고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 좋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말이 잘 통하거든요. 합리적이죠. 아, 그거는 뭐 내가 볼 땐 이렇다. 이거는 아닌 것 같다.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렇게 편안하니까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마음이 넓어지게 되죠. 그런 사람들이 거래를 따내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대접받는 거니까요. 저도 직원들 써보면 편한 직원이 좋아요. 편한 원장이 좋고 편한 환자가 좋습니다. 그런 게 자존감인 거죠. 그 자존감을 어떻게 키울 것이냐는 이렇게 유튜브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존감을 키우는 거는 첫 번째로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뭐 빛의 속도로 자존감을 키울 수 있는 방법 뭐 이렇게 또 적혀 있던데, 그거는 조금 자극적으로 유튜브 영상을 뽑은 게 아닌가 싶어요. 시청률 좀 올리려고. 제 생각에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요. 사람이 기대치가 많으면 빨리 지칩니다. 자존감을 빛의 속도로 올려야 되는데 안 올라가면 <laughs> 실망하게 되죠. 그런 게 아니라 자존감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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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 올려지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자존감을 키우는데 여러분들 급하지 맙시다. 돈, 영어로 퀵과 quit이 있죠. Quit은 그냥 나가버리는, 포기해버리는 거고요. 퀵은 서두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빨리 quit하지 마라. 너무 나가버리지 말고 퀵하지 마라. 자꾸 서두르지 마라. 그런 말이 있어요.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존감을 올릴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자존감은 어린 시절에 부모에게서 자존감이 많도록 이렇게 받아온 애들이 좋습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거를 그 시절에 경험을 하지 못했거나 어린 시절에 그런 게 결핍됐다면 자존감이 아마 낮은 상태로 성장을 했을 텐데요. 나이가 들면 이제 자기가 자존감을 채워 넣어야 됩니다. 자꾸 자기가 연습하고 공부하고 해서 자존감을 채워 넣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부모인 입장에서는 아이들에게 자존감을 잘 키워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게 해야 우리도 편합니다. 나중에 아이가 자존감이 높은 아이가 되면 문제를 덜 일으키고 알아서 잘 적응을 하니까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왜 낮아졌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통제와 비교, 비교와 통제, 요 두 가지가 제가 볼 때는 자존감을 낮아 떨어뜨리게 하는 어떤 기준입니다. 자율성을 많이 해치는 거죠. 자존감은 자율성도 상당히 관여를 많이 하는데, 기준을 정해놓고 아이를 그 기준으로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게 유리하다. 예를 들면 나는 운동이 좋은데 이 친구는 운동선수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부모는 아, 운동해갖고는 안 된다. 그림해서는 안 된다. 음악해서는 안 된다. 공부를 해야 된다. 판검사가 돼야 되고 의사가 돼야 된다. 옛날에 다 그랬죠. 뭐 대통령 돼야 된다. 뭐 옛날에 다 그랬죠. 뭐. 그러니까 기준을 거기다 잡아놓는 거예요. 기준을 거기다가 잡아놓고요. 그 다음에 우리를 그쪽으로 계속 몰아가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제 얘기를 해보면 뭐 믿거나 말거나 저는 어릴 때 잘생겼었어요. 믿거나 말거나. 뭐 그래서 잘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잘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자존감이 높아지면 좋은데 불안감이 생겨요. 계속 잘생겨야 되잖아. 근데 그게 되나요? 잘생겨서 좋은데 계속 잘생겨야 되잖아요. 연예인들은요. 계속 이뻐야 되니까. 연예인들은 제 생각에는 자존감이 낮을 것 같습니다. 특히 걸그룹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정체성이 계속 타인에게 계속 정의가 되고 있어요. 그래 나는 계속 이뻐야 돼. 근데 어떨 때는 내 상태가 안 좋으면 피부에 뭐가 날 수도 있고요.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고 얼굴이 처질 수도 있고 주름살이 생길 수도 있고 밖에서 운동 열심히 하다 피부가 탈 수도 있고요. 뭐 친구랑 싸우다가 혹이 생길 수도 있죠. 계속 이뻐야 돼. 공부요. 저는 공부를 잘했었습니다. 공부를 잘하니까 따라오는 문제가 뭘까요? 계속 시험을 잘 쳐야 돼요. 계속. 예를 들어 이 친구가 전교 1등을 했는데 하루는 전교 5등을 했네. 그러면 너 왜 전교 5등, 전교 5등만 해도 잘한 거 아니에요? 아주 잘한 거죠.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잘한 건데 왜 그렇게 돼? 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잘하는 거는 좋은데 그 잘하는 게 계속 강제가 되고 억제가 되는 상황이 되면 거기에다가 맞추기 위해서 애들이 굉장히 불안해집니다. 내 점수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떨어질 수도 있죠. 내 얼굴이 못생겨지면 어떡하지? 못생길 수도 있지. 그런데 계속 이제 그런 상황이 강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한 번이라도 발생되면, 이런 상황이 자꾸 발생되면 자기가 뭔가 잘못하고 있나 하고 생각하게 되는 죄책감이 이제 발동이 되는 거죠. 그 패배감이 들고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준에서는 이게 맞는데 이런 게 좋은 건데 나는 이거를 못한다. 그래요. 그럼 자존감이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죠. 자기가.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는 그러니까 비교를 강제적으로 당하는 상황은 굉장히 좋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 어린 시절에 그렇게 자꾸 이렇게 비교를 당한 사람들 내지는 뭐 충분히 칭찬을 받지 못하고, 아까 제가 말한 칭찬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진정한 의미의 칭찬은 진정한 의미의 칭찬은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학업이라든지 이렇게 변동적인 상황에서의 칭찬이 아니라 행동 양태에 대한 칭찬, 행동에 대한 칭찬. 아, 이런 거를 챙겨주다니 너는 참 훌륭한 것 같아. 뭐 이런 것들. 아, 너는 이제 애들한테 이런 것도 챙겨주고 이래 참 훌륭하다. 뭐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애가 이쁜데 외모에 대한 요런 칭찬은 그러니까 그냥 이쁘다고 말해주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진짜로 이뻐서 이쁘다고 얘기하는 것은 계속 그 자기가 꾸민 상태를 뭔가 자기의 업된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스트레스를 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거 말고 이제 그냥 어떤 상태가 되었거나 간에 그냥 이쁘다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그런 것들. 그다음에 이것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나눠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기 스스로에 대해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을 얘기를 하려고 하고 싶었는데 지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서두가 길어졌고, 그 다음에 어릴 나이 때는 어떻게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가, 이제 만약에 자존감 낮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지나가 버린 시기죠. 어린 나이 때 자존감을 쉽게 채울 수 있었던 시기가 있는데, 예를 들어 부모님이 그런 행동 양태를 가지지 못했다면 이제 우리한테는 그런 기회는 날아갔어요. 우리가 우리를 자존감을 키우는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우리가 결혼을 했고 자식들이 있고 자식들이 아직 충분히 어려서 인격 성장이 다 되지 않은 시기라면 우리가 우리의 행동을 아이들에게 자존감을 올려줄 수 있는 방향으로 계속 지도를 함으로 인해서 그 애들은 우리와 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애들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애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나의 자존감에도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애들에게 그렇게 교육을 시키는 게 나의 자존감에도 도움이 된다. 애들한테 자존감을 높이는 방식의 교육을 시킨다는 건 내가 어떻게 스스로에게 행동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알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애들한테 자존감을 높이는 방식으로 교육을 시켜주는 게 맞다. 그런 얘기를 하고, 제가 다음에 영상을 찍을 때는 또 우리가 자존감이 낮은 우리들끼리 열심히 struggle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존감 어떻게 해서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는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궁극적인 얘기의 첫 번째 단추는 자존감은 평생에 걸쳐서 계속 쌓아 올리는 거고 빠른 시간 내에 해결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서두르지 말라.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